이번 삼십팔 라운드에서는 제가 프리뷰 영상을 두 개나 찍었습니다. 하나는 경남과 인천, 그리고 이번에 찍을 영상 대구와 서울 경기 프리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상위 스플릿 여러분들도 꽤 많이 봐서 딱히 언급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방송 분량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 찍어보겠습니다. 자, 서울의 경우에는 지금 삼 위를 달리고 있는데 상위 스플릿에서 지금 무승입니다. 무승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일 점 차까지 쫓기게 된 상황이고, 대구는 드디어 드디어 삼십칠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이렇게 가능성을 확실하게 열어둔 상태예요. 그것도 대구 홈경기 마지막 경기에서. 그런 상황에서 지금 양팀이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양팀 주요 선수가 누가 있는지 다섯 선수씩 제가 콕 찍어드리자면은 역시 세징야 선수를 뺄 수가 없죠. 야, 열 골 열 도움, 십씨 클럽에 가입한 올 시즌 선수 세징야 선수가 지난 라운드 두 골을 넣었습니다. 정말 세징야 없이는 대구도 이, 이렇게까지 못 올라왔겠다. 그리고 조현우 역시 클린시트를 무려 십사 회나 성공을 하면서 이렇게 대구의 성적을 지키고 있는 상태고, 에드가 선수 역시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 네 게임 무득점입니다. 최근 들어서 좀, 어, 약간 좀 결정력, 제공권에서도 발의 킥 감각에서도 좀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칠 라운드에 또 다른 득점 선수들 황순민 선수와 그리고 김대원 선수. 근데 김대원 선수는 역시 아직까지도 야구 선수 티를 못 벗어나고 있다. 솔직히 그때 득점했던 것도 빈 골문에다가 넣어서 그런 거지, 자기 스스로 이렇게 좀 득점하는 건 아직까지도 좀 저는 솔직히 못 믿었습니다. 야구 선수 티를 좀 벗어났으면 좋겠는데 아쉬워요. 정말 아쉬워요. 자, 이제 서울의 주요 다섯 선수, 두 자릿수 득점을 성공한 박주영 선수, 코너킥과 프리킥 전담하고 있는 박주영, 그리고 최근에 부진한 페시치, 삼십이 라운드 상주전 득점이 마지막 득점이었어요. 그리고 공수에서 가담을 잘해주고 있는 오스마르 선수, 그리고 팀의 주장 고요한 선수, 이 선수 무시 못합니다. 이 선수가 한번 측면 제대로 휘저으면은 이 페시치나 박주영에게 기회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고요한 선수도 한번 제가 좀 선정을 해봤고, 유상훈 골키퍼, 어, 국대급 선방을 잘 보여주고 있다. 정말 이 유상훈 골키퍼 없었으면은 서울은 하위 스플릿으로 갔었을지도 몰라요. 그 정도로 유상훈 골키퍼의 이 존재감도 무시를 할 수가 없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두 팀의 상황이 어떤지 역시 찝어봐야겠죠. 자, 먼저 대구의 경우에는 상위 스플릿 드디어 첫 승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세 게임 만에 세징야 선수가 득점, 그것도 꽤 순도 높은 득점으로 팀의 승리를 이끌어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홈 경기를 앞두고 정말로 좋은 분위기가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가 김선민, 박병현 선수가 다시 경고 누적에서 복귀를 하게 된다는 것도 분명히 대구에게 있어서는 좋은 요소로 작용할 것 같아요.
문제는 아, 에드가 선수. 이 에드가 선수가 아직까지도 좀 이 결정력 면에서, 그리고 김대원 선수 뭐 지난 라운드 득점했지만 앞에서도 얘기했잖아요. 야구 선수로서의 모습을 더 많이 보여주고 있다. 골문을 기준으로 해서 안타나 아니라면 홈런만 날리고 있어요. 예, 지난 라운드 득점 저는 고려 안 할 생각입니다. 좀 더 분발해야 돼요. 어, 에드가 네 게임 무득점 제가 앞에서 언급을 했으니까 넘어가고, 자, 그리고 팀의 중앙 수비수 정태옥 선수가 결장을 하게 된다는 거. 물론 정태옥 선수가 그 부상당했던 선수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선수에 비해서는 약간은 좀 불안하지만 그래도 이 선수의 공격 가담했을 때의 제공권, 그리고 중앙 수비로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었던 거를 생각한다면 조금 아쉽죠. 이 선수의 결장. 그것도 서울과의 단두대 매치에서. 그리고 대구가 지금 홈 네 게임 무승. 요것도 신경이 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울. 서울은 일단 대구를 상대로 올 시즌에 삼 전 전승을 기록했습니다. 한 점차 승부로 끝났지만은 어쨌든 대구 상대로는 거의 그냥 무조건 승점 석점을 확보를 했었다. 요건 분명히 좋은 요소인데 이것뿐이다. 최근 서울 분위기 보세요. 원정 성적 일 승밖에 거두지 못하고 있고, 상위 스플릿에서 지금 승리 거두지 못하고 있고, 여덟 경기로 확대를 해도 수원 상대로 원정에서 이 대 일 승리 거둔 거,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십이 라운드 상주전 이후로 무득점인 페시치. 이 페시치 선수가 살아나야지 박주영과 함께 대구를 두들길 수 있는데, 그러면서 아니라면은 다른 선수에게도 기회가 갈 텐데 페시치가 득점을 못하니까는 좀 서울의 공격력도 안 살고, 다시 합류했던 주세종이나 이명주 선수는 뭐 간간히 득점에 성공을 하거나 하지만은 어쨌든 서울의 승리까지 이끌어내지 못하고 있고, 이게 현재 서울의 현 주소입니다. 안타까워요. 자, 이런 상황에서 제가 뽑는 키 플레이어 한 명씩 선정을 해보자면 뭐 이 두 선수를 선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징야와 백주영, 아 박주영. 제가 발음이 셌어요. 자, 이 두 선수를 꼽을 수밖에 없는데, 세징야 선수 앞에서 언급했다시피 열다섯 골 십 도움, 팀 내 최다 득점, 팀 내 최다 도움, 팀의 살림꾼이에요. 팀의 인기 스타. 자, 그리고 득점 도움, 프리킥, 이 모든 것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명의 공격수 중에서 에드가 김대원 선수를 포함했을 때에도 이 선수가 가장 좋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키 플레이어로 선정을 해봤고, 자, 박주영 선수 열 골 칠 도움, 팀 내 최다 득점 공동 일 위이자 도움도 잘 기록하고 있다. 프리킥, 코너킥, 키커 앞에서 설명을 했었고, 그리고 후반 막판에 이 선수가 득점을 하면서 팀의 승리를 이끌어내거나 승점을 가져다주는 경우가 꽤 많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단두대 매치에서 이런 득점 발판 마련할 만한 키 플레이어 박주영 선수가 될 수밖에 없다. 이 선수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선정을 해봤습니다. 자, 이럴 때 두 팀의 상대 전적을 안 꼽아 볼 수가 없는데, 어, 이 승 삼 무 사 패, 어, 서울이 우세합니다. 이게 홈 기준으로 이 승 삼 무 사 패이기 때문에 서울이 우세한 거예요. 자, 그리고 앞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서울이 올 시즌 삼 연승, 그리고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무로 서울이 정말 좋은 전적을 갖고 있다는 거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신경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경기 전개가 어떻게 될지 한번 예상을 해봐야겠죠. 제 나름대로 각본을 써봐야죠. 자, 일단은 대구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오겠죠. 왜냐? 이런 시간에 득점에 성공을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편한 분위기 속에서 자유롭게 공격을 밀어붙이기 위해서 대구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올 것 같아요. 자, 전반전에는 거의 대구가 주도할 거예요. 왜냐? 서울은 이 상황에서 좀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섣불리 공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대구가 거의 이 경기에서 먼저 주도권을 잡으면서 공격을 펼쳐나갈 게 뻔해요. 단 세트피스 한 방에서의 서울은 조심을 해야겠죠. 박주영의 킥 감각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현재 상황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이 세트피스에서의 한 방 조심을 해야 돼요. 어, 다만 대구가 선제 득점을 했을 시에는 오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대구가 선제 득점을 하게 되면은 서울은 무조건 득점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런 상황에서는 분명히 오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 경기 역시 경남과 인천과 마찬가지로 후반 막판 득점 가능성도 배제를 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일 대일 상황일 때는 특히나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꼭 참고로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상황에서 이 경기의 승팀, 승리팀을 예측을 해보자면은 아마 많은 그 예측하는 유튜버분들도 꽤 이렇게 많이 예상을 했을 거예요. 대구의 승리. 왜냐? 서울의 분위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 뭐 감독은 울화통이 터지고 선수들은 뭔가 좀 약간 좀 삐끗거리는 것도 좀 있고 쓸만한 조커 카드는 생각보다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구의 승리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십팔 라운드 모든 프리뷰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여러분들 좋은 성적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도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 앞으로 계속 프리미어리그 승부 예측 혹은 다른 컨텐츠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